안녕하세요. 영어로 말하자입니다. 지금 옆집에서 음악을 너무 크게 틀어놓고 시끄럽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경비실에다가 신고하겠습니다. 더 이상 못 참겠어요. 안녕하세요. 경비실이죠? 지금 전화하는 거죠? Hi. 경비. 경비가 뭐죠, 영어로? Security. Security죠. Is this the building security? 이 건물에, 이 빌딩에 security죠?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Is this? 전화 통화할 때는 is this 이렇게 하죠. Are you 라고 안 하고 전화할 때는 is this 이 표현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Hi. Is this the building security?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Yes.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What can I help you with? What can I help you with? 여러분이 어딜 가든지 직원이 있으면 그 직원은 여러분께 이렇게 보통 말하죠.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What can I help you with? What can I help you with? Hi, is this the building security? Yes. What can I help you with? 저는 이 건물에 살고 있는 제이라고 합니다. 이름을 먼저 밝혀야 되겠죠. 그리고 한국어에서는 지금 이게 하나의 문장으로 되어 있죠. 영어로 만들 때 여러분이 문장을 이렇게 길게 하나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면은 너무 부담스럽죠. 그때는 여러분 무조건 짧게 끊으세요. 문장이 한국어로 길게 돼 있어도 나는 문장 세 개로 만들 거야. 그렇게 편안하게 생각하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은 영어로 말이 잘 나오죠. 일단은 J입니다. I'm Jay. 이러고 그냥 마침표 찍으라는 거예요. 연결하려고 하지 말고. 그 다음에 이 건물에 살고 있어요. 거주자죠. I'm a resident. 거주자입니다. I'm a resident of this building. 이 건물의 거주자입니다. 이름은 제이고요. 됐죠? 십육 층에 살고 있는데 문제가 있어서 신고 좀 하려고요. 먼저 내가 십육 층에 살고 있다. 이거 먼저 하면 되겠죠. I live 몇 층에 살고 있다. 몇 층이라고 할 때 전치사 on을 쓰죠. I live on the sixteenth floor. 십육 층에 살고 있다. I live on the sixteenth floor. And 신고하려고 한다. 신고하다라는 동사를 쓰면 되겠죠. I want to 신고하고 싶다. I want to report. report가 신고하는 겁니다. I want to report 문제, a problem. I want to report a problem. 네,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겠어요?
이거는 우리가 경비원이 아니더라도 살면서 많이 쓸 수 있는 말이죠. 구체적으로 말해달라. Can you 더 구체적으로 Can you be more specific? Specific. 많이 들어보셨죠? Can you be more specific? I'm Jay. I'm a resident of this building. I live on the sixteenth floor, and I want to report a problem. Yes, can you be more specific? 이웃집에서 지금 음악을 너무 시끄럽게 틀어놓고 있어요. 주어를 뭘로 할까요? 이웃집으로 하겠습니다. My neighbor. 이웃집이죠. My neighbor is 음악을 틀어놓고 있어요. 시끄럽게. 지금 틀어놓고 있는 거죠. ing 써야 되겠죠. 현재 진행형 써야 됩니다. My neighbor is playing music. 이러면 음악을 시끄럽게 틀어놓고 있는 거죠. My neighbor is playing music. 너무 시끄럽게. So loud. 여러분, 어려운 게 없습니다. 여러분, 한국어를 보고 영어로 바꿀 때 겁을 먹으면 안 돼요. 여러분이 이거 영어로 바꾸면은 어렵지 않고 간단하다. 그거를 전제로 해놓고 문장을 만들면 되는 겁니다. 사람들은 영어로 만들기 전에 어려울 거라고 지레 겁을 먹죠. 겁을 먹지 마시고 만들어 놓고 보면은 너무 간단하다는 거죠. My neighbor is playing music so loud. 네, 진정하시고요. 이웃분 성함이랑 몇 호인지 알 수 있을까요? 오케이, 진정하세요. Calm down. 그리고 상대방이 남자라면 뒤에다가 calm down, sir 이런 말 붙이면 되겠죠. 남자한테는 sir, 여자한테는 ma'am, ma'am 이런 거 붙이면 됩니다. Calm down, ma'am. 이웃분 성함이랑 몇 호인지 알 수 있느냐? 이거 문장을 두 개로 나누세요. 부담스러우면. 일단은 성함이 뭐냐? 여러분, 상대방 이름 물어볼 때 What's your name? 이거잖아요. 그건 할 수 있는데 이웃분 성함이 뭐죠? 이거는 왜 못하는 거예요? 하면 됩니다. 연습을 안 해서 그렇죠. What is your neighbor's name? 그쵸? What is your neighbor's name? And 한 번 더 하겠습니다. What is 몇 호입니까? What is their house number? What is your neighbor's name? And what is their house number? 전체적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My neighbor is playing music so loud. Okay, calm down, ma'am. What is your neighbor's name? And what is their house number?
이름은 모르겠고요. 집 호수는 천육백이 호예요. 모르겠다. I don't know. 이름 모르겠다. I don't know the name. 만약에 여자인지 남자인지 알고 있으면은 I don't know her name. 그 여자 이름 모르겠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I don't know her name, but 집 호수, her house number is sixteen oh two. 천육백이 호다. 이 문제를 직접 얘기해 보셨나요? 뭐뭐 해봤느냐? Have you spoken? 현재 완료 쓰면 되겠죠. Have you spoken to her? 그녀에게 얘기를 해봤느냐? 이 문제에 대해서. About this problem. Have you spoken to her about this problem? I don't know her name, but her house number is sixteen oh two. Have you spoken to her about this problem? 네, 생일이라서 그렇다고 하네요. 생일이라서 음악을 크게 틀어놓고 파티 같은 거 하는 것 같죠. 생일이라서 그렇다고 하더라. 그 여자가 그렇게 말을 했죠. Yes, she said. 생일이라서 그렇다. 어떻게 할까요? She said, because. 이유니까 because it was her birthday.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잖아요. She said, because it was her birthday. 근데 전 내일 일찍 일어나야 하거든요. 그쵸? 그건 뭐 본인 사정이지. 생일이라고 해서 시끄럽게 떠들 권리는 없죠. 나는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된다. But I have to 일찍 일어나야 된다. I have to get up early tomorrow. 알겠습니다. 규정상 거주자가 음악을 시끄럽게 트는 것은 금하고 있어요. I understand. 규정상 금지하고 있다. 이거 주어를 뭘로 잡을까요? 규정, 규칙. 그거를 주어로 잡겠습니다. Our building policy. Building policy.